아우, 네가 그러니까 나도 눈물 나려고 그러잖아. 왜 그래? 잘 살지.
엄마! 차 좀 마시자. 잠깐 나와봐. 할 얘기도 있고. 이거 나 초등학교 때 만들었던 거 아직도 가지고 있네.
맞아, 그 컵이네.
요즘에 나이 들어 보인다는 소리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.
말도 안 돼. 이렇게 얼굴이 동안인데 누가 그래?
아니야, 이거 동안이야.
네가 살 빼야 돼.
얘기를 엄마한테 얘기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어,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야. 엄청 한, 엄청 생각하고, 또 성이랑도 얘기해보고, 상의해보고 얘기하는 거야.
음, 무슨 얘긴데?
그러니까, 어, 이혼하려고?
어? 왜?
이혼하려고?
뭐라고 그랬어 지금?
아, 이혼한다고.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고, 이 년 동안 이렇게 생각했다가 이번에 성이랑 결정한 부분이야, 그게.
이 왜? 아니 뭐 때문에?
아니, 그러니까 성이가 그냥 문제가 좀 많아.
문제는 뭐 걔가 문제가 있어. 네가 문제다 내가 볼 때는.
아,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어. 그냥 성이가 잘못이 커.
왜? 성희가 바람이라도 폈냐?
아니야, 그런 거.
그러면 뭐 빚이라도 졌어?
아니야.
그러면 그것도 아니고 그럼 뭐 이혼할 이유가 뭐가 있어? 그런 거 아니면. 어? 아니 진짜 벌벌벌 떨려 죽겠네 아주. 생각지도 않은 소리를 하니까 아주. 아 왜 그러는데? 애기도 있고 그러는데 웬만하면 서로 참고 사는 거지. 응? 내가 볼 때는 성이 나무랄 데 없어. 그 정도면 요즘 애치고 괜찮은 애야. 문제가 있으면 네가 있지. 네가 참고 살아. 뭔지는 몰라도. 아니 너 지금 뭐해? 어? 우냐? 우는 거야? 어? 아우 네가 그러니까 나도 눈물 나려고 그러잖아. 왜 그래? 잘 살지.
아니, 성이가.
나도 눈물 난다 야. 왜 그러냐. 잘 사는지 알았더니. 행복해 보이고 그러더구만. 왜 그래?
성희가 입냄새가 너무 심해.
뭐라고? 뭐라고 그랬어?
입냄새가 너무나.
<laughs> 지랄하네 진짜. 진짜 너 진짜 울다가 사람 웃기네. 말 같지도 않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울.
걔가 뭐가 입냄새가 나.
아이, 식도에 염증이 있나 봐.
식도에 염증이 있다고? 큰 병원에 가야지.
입냄새가 너무 난다고. <laughs>
아이고.
대화를 못하겠어.
그러면 매실 같은 거 있잖아. 매실청 엄마가 준 거. 그런 걸로 물 타가지고 먹고 그렇게 해봤어? 그렇게 해도 안 나는데.
목젖에서 고름이 떨어지나 봐. <laughs> 냄새가 너무 나.
뭐라고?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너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야?
아니라니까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장난치는 거지? 어?
성희가 마늘을 많이 먹어도 마늘 냄새가 안 나고
<laughs> 뭐라고?
은행 냄새가 나.
야, 말도 안 돼.
<laughs>
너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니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진짜 어이없네, 나. 응? 야, 너 엄마 놀리는 거지?
아니라니까. 성희가 잘 때
응.
입으로 숨을 쉬거든.
<laughs>
방 안에서 은행 냄새가 진동을.
말도 안 돼. 너 지금 엄마 갖고 놀려, 지금? 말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응?
아, 뭐 매실을 먹으라고?
그래, 너 뭔 소리 하는 거야, 지금? 이거 장난이지? 어?
아니, 매실을 먹으면 입냄새가 없어져?
그래, 옛날부터 매실 타서 먹고, 뭐, 왜?
그거 엄마 매실 좀 먹어. 냄새 나니까.
지랄을 하네, 진짜 웃겨 죽겠네.
<laughs>
이제 진짜 엄마 놀리고 있어. 진짜 내가 울었잖아. 이 속상해서.
어? 엄마 뭐야 저거? 호박 먹었어? 아니, 이빨이 호박색이네.
<laughs> 진짜. 너 왜 그래? 나 깜짝 놀랐네. 씨, 눈물 나서 혼났네, 진짜. 씨.
아, 나 성이랑 저녁 먹기로 했어.
그래, 맛있게 먹어.
아, 같이 먹자고.
나랑? 아이고, 나 진짜 깜짝 놀랐네, 진짜. 씨.
아빠 몇 시에 와?
<laughs> 일곱 시. <laughs>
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